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주가가 5.5% 하락을 했고요. NXT에서는 뭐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 오늘 외국인들이 전체적으로 어떠한 흐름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지 체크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왜 그런 거냐면 오늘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팔았죠. 반도체 쪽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대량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지금 보는 view가 하방인지 아니면 상방인지 이 부분들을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외국인들은 지금 이 D램 관련돼서 계속적으로 가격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삼성과 하이닉스를 매수하는 쪽이 분명히 있고요. 또 어떤 외국인들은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고평가라고 하고 매도하는 외국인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외국인들의 view가요, 상방인 상방도 있고 하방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 잠깐 한번 보시죠. 일단은 지금 보게 되면 외국인들끼리 싸우고 있다라는 걸 정확히 나오는 지표가 뭐냐면, 자, 외국인 금액을 잠깐 봅시다. 이 시장이거든요. 이 코스피 시장. 자, 보게 되면은 이 누적 순매수를 보게 되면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를 보게 되면, 자, 6월 4일부터 11월 5개월 동안 이 외국인들이 어때요? 금액적으로 계속적으로 매수하면서 올렸죠. 그죠? 금액을 계속 올렸단 말이에요. 이 부분들을 보면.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들 매수세가 멈추지 않고 계속적으로 올라갔습니다. 10월까지. 근데 지금 10월부터 뭐하고 있어요? 10월부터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조금 둔화됐어요. 보이죠? 둔화됐다. 자, 외국인들 매수세가 둔화가 되었는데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지수는 올라갔습니다. 그쵸? 외국인들 매수세는 둔화가 되었는데 지수가 올라갔다. 자, 그럼 지수가 올라갔다라는 건 누가 올라간 거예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외국인들은 10월부터 매수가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생각보다. 그죠? 근데 지수는 올라갔어요. 그럼 외국인들은 뭘 산 거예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매수를 한 겁니다. 그렇죠? 그쵸? 그 와중에 개인들은 계속 털렸고요. 개인들은 뭘 팔았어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팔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보면 지수를 끌어올린 거는 결과적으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인데 이 사이에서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은 어때요? 크게 코스피에서 변화가 없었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외국인이 나갔다라기보다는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통해서 지수를 끌어올리고 현재 외국인들의 자금은 뭐예요? 위쪽 구간에 픽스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지금 여기서 더 들어올 생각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요 정도 산 이후에 뭐요? 더 추가적으로 매수할 계획은 없는 것 같다. 왜? 자금의 여력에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코스피 시장이라고 하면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코스피 시장이 선진 시장이 아니죠. 그렇죠? 선진 시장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진국 지수라고 하죠. 선진국 지수. 선진국 지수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신흥국입니다. 신흥국. 신흥국이라고 발음한 게 맞나? 맞을 거예요. 일단 MSCI 기준으로 보는 게 맞고 선진국 지수가 아닌 신흥국 지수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신흥국 지수에서 뭐요? 들어올 수 있는 금액에 대한 capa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일단 어쨌건 외국인들은 지금 계속적으로 금액은 뭐예요? 픽스가 되어 있다. 근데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계속적으로 어떻게 끌어올렸다라는 거예요. 뭐? 다른 거를 팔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끌어올렸다라는 거야. 봐봐요. 지수가 올라가잖아요. 그죠? 지수가 올라가는데 외국인들 매수세는 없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를 샀냐? 샀냐? 삼성전자를 샀죠. 봐봐요. 자, 여기서 이제 투자 매매 동향을 봐야 되는데, 자, 우리가 여기를 보시면 첫 번째, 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를 보게 되면, 자, 첫 번째, 최근에 삼성전자 매수세 어때요, 여러분들? 삼성전자 매수세? 자, 6월 4일부터 봐봐요. 6월 4일부터. 자, 여기 봅시다. 3개월, 5개월. 여기 봅시다. 여기서부터, 그죠? 삼성전자 5만원 할 때부터 보면은, 자, 누가 많이 사세요? 9월부터 쭉 보면은 누가 많이 사요? 외국인들이 많이 샀죠? 그죠? 외국인들이 많이 샀단 말이에요. 삼성전자를. 그죠? 많이 샀습니다. 수량으로 보더라도 삼성전자를 많이 샀습니다. 근데 반면에 SK하이닉스는 어때요? 하이닉스는 어때요? 하이닉스는 많이 팔았어요. 그럼 결과적으로 외국인들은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중에서 똑같은 반도체긴 한데 누굴 샀다? 삼성전자를 샀다라는 거예요. 그럼 아까 우리가 돌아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뭐냐면, 자, 우리가 6월부터 자, 이 그림을 보게 되면 외국인들의 뭐예요? 외국인들의 이 바스켓은 그대로였죠. 근데 이 기간에서 지수를 끌어올리긴 했는데 뭐 했다? 뭐 했다? SK 하이닉스를 팔고 삼성전자를 샀다. 그 지수가 올라갔어요. 왜? 삼성전자가 더 빵이 크기 때문에. 근데 SK 하이닉스가 주가가 빠졌어 안 빠졌어? 안 빠졌죠. 그러니까 지수는 어떻게 된 거예요? 올라간 거예요. SK 하이닉스 누가 샀어요? 개인 투자자가 매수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뭐냐면, 자, 삼성전자랑 현재 SK 하이닉스랑 비교를 했을 때 뭘 사야 된다? 삼성전자를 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지금 그림에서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외국인 생각보다 많이 안 팔았습니다. 삼성전자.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삼성전자 550만 주밖에 안 팔았단 말이에요. 수량 보더라도. 보여요?
아니 계속해서 사오던 게 얼만데 사오던 게 이거 팔았다고 판 것도 아니잖아 이거는. 그럼 이거 무슨 뜻이냐면 속임수라는 거예요. 속임수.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단기적으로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이유는요 하나입니다. 삼성전자에 뭐가 좋아지니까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SK하이닉스도 실적이 좋아지지 않냐? 자, 근데 조금 다른 부분이 있죠. 뭐냐면 자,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랑 비교를 해봤을 때 하이닉스는 이 HBM 쪽에서 어떻게 돼요? HBM 쪽에서 굉장히 강력한 뭘 가지고 있다? 강력한 모멘텀과 이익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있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거 여러분들이 놓치고 가시는데 봐봐요. 자, 이번에 젠슨황 왔죠. 야, 이거 좋은 거 알려드린다. 자, 이번에 젠슨황 왔어. 젠슨황. 자, 젠슨황이 왔는데 자, 누구랑 미팅했어요? 현대차, 삼성전자. 자, SK 하이닉스의 최태원 회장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이 둘이랑 미팅했죠? 그죠? 만났죠? 하이닉스 최태원 회장 어디 갔죠? 없었죠? 왜 그럴까요? 왜? HBM 가격 문제예요. 잘 봐봐요, 여러분들. 지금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이 HBM 관련돼서 누구랑 하고 있어요? 한미반도체랑 누구? 한화세미텍. 그죠? 근데 지금 한미반도체의 이 TC 본딩을 추가 발주하지 않았죠? 그러면은 이 한화세미텍의 나노, 그죠? 나노 TC 본딩을 내년이죠. 그러니까 내년 26년도 초에 퀄 테스트 이후에 이 한화세미텍을 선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SK 하이닉스는. 자, 결과적으로 뭐요? 한미반도체의 TC bonding 장비에 대한 부분들 가격 경쟁력을 어떻게 낮추는 거죠. 근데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엔비디아의 HBM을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엔비디아가 뭐요? 가격을 깎으려는 흐름들이 분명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가격 경쟁이 분명 있단 말이에요. 왜? 삼성전자가 HBM을 치고 올라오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HBM 가격이 떨어지겠죠. 왜? 독점 공급했던 구조가 깨지니까. 독점 구조가 깨지면 가격은 내려가게 돼 있죠. 그럼 여기서 SK와 삼성전자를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좋겠느냐는 거야. 삼성전자가 더 좋다라는 거예요. 어? 삼성전자가 더 좋다라는 거다. 삼성전자가. 결과적으로 왜? HBM 매출이 안 잡혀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내려가든지 뭐하든지 매출이 추가적으로 잡힐 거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돼요? 이걸 누구나 알고 있다? 외국인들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뭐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이닉스를 팔고 삼전을 사고 있던 거고 그렇게 지수가 끌어올라진 거예요. 그러면 지금 SK 하이닉스랑 삼성 중에 여러분들이 지금 SK 하이닉스가 주가가 더 잘 가고 있죠. 사실상 속도가 빠르잖아.
그죠? 속도가 빠르잖아요. 하이닉스 올라간 속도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하고 하이닉스 사고 있잖아. 근데 하이닉스 어떻게 돼요? 하이닉스 이렇게 빠지고 삼성전자 이렇게 빠진다. 반등 누가 빨려요? 삼성전자가 빨리 올 거라는 거예요. 지금 그림을 봤을 때 왜? 외국인들은 매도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지금 여러분들의 선택은 뭘 해야 돼요? 삼성전자를 집중하셔야겠죠. 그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가 눌리면 저는 무조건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삼성전자의 매출이 디램 가격이 고점을 찍는다고 하더라도 이미 10월, 11월, 12월, 11월 초를 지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미 실적의 4, 4분기 실적에 10월 달에 반영이 됐고 11월 달도 미리 쌓아놓은 재고에 대한 처리 부분들이 결과적으로 비싸게 될 거기 때문에 일단 4, 4분기 때 디램 가격 실적 좋을 거고요. 추가적으로 HBM 공급에 대한 기대감 있고요. 10월 달에 이슈가 떴던 파운드리 매출에 대한 부분들도 나올 거기 때문에 내년 1월까지 뭐가 좋다? 삼성전자가 좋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거 이해가 되셨나요? 이거 이해되셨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무조건 구독, 좋아요 일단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이해가 됐으면 이해가 됐다라고 한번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지금 뭐다? 여러분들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플레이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오늘 삼성전자가 이렇게 빠진 이유는 무엇이다? 단기적으로 속임수다. 하이닉스가 빠지니까 뭐예요? 삼성전자 같이 끌어내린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알아봐야 될 게 뭐냐면 외국인들의 포지션인데, 자, 그 전에 이거부터 봅시다, 여러분들. 이거부터 보자고요. 자, 지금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보유율에 대한 부분도 잠깐만 좀 보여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2024년도 11월에 자, 외국인 보유 비율이 얼마인지 삼성전자입니다. 자, 얼마인지 보자고요. 자, 얼마였어요, 여러분들? 52%였죠. 그죠? 주가 5만원까지 내려왔을 때. 자, 그 전 가봅시다. 24년도 0501까지 가보자고요. 자, 그럼 외국인 보유 비율 얼마였냐? 자, 56%까지 있었습니다. 56%, 그죠? 56%까지 있었어요. 7만원일 때. 자, 근데 지금 계속적으로 줄었죠. 어디까지 줄었어요? 49%까지 줄었다. 외국인 보유 지분이. 그리고 지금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이제 52%까지 올라왔다고요. 이제. 그 외국인들 지분율 3%는 더 올라와야 평균적으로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매수한 평균적인 보유율이라는 건데, 지금 최근에 추이를 봐봐요, 여러분들. 50%에서 삼성전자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52%까지 보유율이 올라왔죠. 자, 그리고 우리가 그래프만 보더라도 현재 구간에서 개인의 누적은 어때요? 개인의 누적은 올라가다가 줄어들었죠. 그죠? 개인의 누적은 줄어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가는 어떻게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기관은 계속적으로 뭐 횡보하고 있고, 외국인들은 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전체적인 동향을 봤을 때 외국인들은 사고 있고 개인들은 팔고 있고 주가는 오르고 있다라는 걸 봤을 때 뭐예요? 현재 보유율도 3%가 더 외국인들이 더 살 수 있다라는 가정하에 삼성전자 주가는 더 갈 수 있다. 근데 SK하이닉스를 보자고요. SK하이닉스.
SK하이닉스. 자, 하이닉스 보게 되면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외국인 누적은요, 급락을 하고요. 개인의 누적은 급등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는 어떻게 돼요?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건 누구 힘으로 올리는 거예요, 현재? 현재 개인과 기관의 힘으로 SK하이닉스는 올리고 올라가고 있다. 그럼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뭘 봐야 된다? 뭘 봐야 돼요? 아, 조금 과한데? 자, 그리고 우리가 요것도 볼 거예요. 보시면은 지금 SK하이닉스 외국인 보유 비율 얼마예요? 55%죠. 자, 쭉 볼게요. 자, 과거의 하이닉스 삼성전자와 동일한 구간에 몇 프로였어요? 54%였죠. 그죠? 그러다가 계속적으로 어떻게? 계속적으로 어디까지 올랐어요? 자, 얘네가 56%까지 올랐죠. 작년에. 그리고 이번 연도에도 보시게 되면은, 자, 이번 연도에도 55%, 그죠? 55%까지 올랐어요. 55%까지 오르다가 어떻게 돼요? 여기서 어떻게 돼? 보유 비중이 56%까지 오르고 지금 다시 54%까지 내려온 상태예요. 그럼 얘네들은 결과적으로 외국인들이 어떻게 수량을 계속적으로 비슷하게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수량 자체를. 그죠? 계속적으로 수량 자체 어떻게 비슷하게 유지를 하고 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간 상황에서 외국인들은 차익 실현을 하는 구간이겠죠. 그죠? 그러면 이 차익 실현 물량이 어디로 가겠냐는 거. 단기적으로 하이닉스가 빠지더라도 빠지면서 삼성전자 끌어내려도 결과적으로 삼전으로 간다라는 거지. 이 부분들이 이해가 됐어요? 이해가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단기적인 흐름을 봤을 때 일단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삼성전자를 매수를 할 건데 현재 하이닉스를 끌어내리면서 삼성전자의 투매를 유발해서 저가 매수하려는 걸로 보입니다. 저가 매수. 자, 우리가 지금 요걸 잠깐 보게 되면, 자, 옵션 만기일이 언제죠? 옵션 만기일이 앞으로, 자, 날짜를 보면 11월 13일이죠. 자, 기간으로 따지면 며칠 남았어요? 이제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남았습니다. 옵션 만기일. 그럼 옵션 포지션이 단기적으로 제가 봤을 땐 뭐다 이거? 하방 포지션일 가능성이 있다. 삼전과 하이닉스를 단기 조정 구간을 만들어내면서 증시를 깎아내리려는 움직임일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다. 그럼 단기적인 조정이겠죠. 자, 지금 보게 되면은 10월부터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어때요? 10월 2일부터 계속적으로 선물 포지션이 뭐요? 매도입니다. 매도. 그죠? 선물 포지션이 매도예요. 지금 지수 선물을 보면 계속적으로 매도하고 있단 말이야. 기관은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구간을 보면 외국인들은 지수가 내려가는 거에 베팅한 거냐? 이거 아니다. 일단 이건 아니다. 왜? 얘네들이 개인적으로 지금 지수 선물을 계속적으로 매도하면서 뭐라고 있어요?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잖아. 상품 주식 선물은 보면 매수하고 있단 말이야. 이거 딱 봐 삼성전자예요. 삼성전자. 그러면 지수 선물은 매도하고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간단하다. 헤지죠. 헤지. 제가 봤을 때 헤지입니다. 헤지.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현물을 현물 어떻게? 매수하면서 이 지수 선물에 베팅하는, 그러니까 오르고 내리는 거에 대한 뭐예요? 헤지를 설정해 놓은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하방으로 베팅했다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외국인 진짜 하방이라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삼성전자는 뭐예요? 계속적으로 상방 베팅을 할 거기 때문에 이거는 단기적으로 옵션 만기일 이후에 수급 변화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옵션 만기일에 지수에 대한 포지션을 낮게 설정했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끌어올리면서 하이닉스를 누르려고 했으니까 사실상 지수가 어떻게? 지수가 유지가 되길 바랬던 애들이 지수가 올라가니까 뭐예요? 누르는 구간일 수도 있다. 그래서 일단 저는 11월 13일 이후로 변동성이 이전까지 지수의 변동성이 있겠으나 옵션 만기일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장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삼성전자 지금 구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는 삼성전자 지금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매수 타이밍 저와 함께 잡겠다. 삼성전자 내가 무서웠는데 이제 이거 기회를 좀 잡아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면요, 제가 위쪽에 번호 하나 남겨놓을 건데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자, 요거 여러분들이 꼭 문자 남겨 놓으셔야 제가 타이밍 잡아 드릴 건데 연락이 조금은 늦게 갈 수 있다. 제가 연락이 워낙 많이 오기 때문에 요거 삼성이라고 두 글자. 자, 지금 몇 번 위에 번호 010-845-9501 삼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자, 여러분들 바로 매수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될지 보내드릴 거니까 꼭 여러분들 체크하시고, 자, 추가적으로 오늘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뭐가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로봇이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죠? 로봇이 많이 올랐다기보다는 버텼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러면 뭐예요? 로봇 강세죠. 로봇 강세. 제가 레인보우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뭐 했어요? 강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레인보우 언제부터 계속 모으자고 했냐? 봐봐요, 여러분들. 자, 레인보우 쳐볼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렇게만 쳐봐도 일단 날짜가 바로 나오는데, 자, 봐봐요. 제가 6월 7월부터 계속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모아간다 했어요. 그쵸? 계속적으로 날짜 봐봐요. 날짜. 자, 여기 8월 1일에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거 보일 거다. 진득히 기다려라. 진득히 모아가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가격 보세요. 자, 가격 보세요. 자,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얼마예요? 27만원이에요. 27만원. 우리가 계속적으로 밑에 구간에서도 모았기 때문에 따지고 평단 얼마? 26만원 구간일 거란 말이에요. 26만원, 27만원 이 구간이에요. 평단. 해봤자. 지금 몇 프로 올랐어요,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우리 진득하게 모아서 몇 프로 올랐는데 지금 80% 올랐어요. 86%. 그죠? 이만큼 수익 챙겼다는 거 로봇주로. 자, 그럼 지금 여러분들 다음 섹터 뭐 찾아야 돼요? 다음 섹터? 로봇 봐야죠. 로봇 보는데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을 봐야 된다는 거야. 왜? 지금은 로봇주가 이제 뭐요? 물리적, 사실상 정말로 로봇이 이루어지는 뭐 관절, 팔, 다리. 자, 이러한 부분들, 감속기나 이러한 부분들이 움직였다고 하면 엔비디아 관련된 AI 소프트웨어 관련주, 즉 뭐요? 로봇의 뇌가 되는 부분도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 관련돼서 로봇의 뇌를 책임질 관련주, 제가 엔비디아 로봇 관련주, 즉 황제주라고 칭하는데요. 이 황제주까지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 황제주는 또 뭐냐면은, 자, 이 황제주가 뭐냐면요, 여러분들. 자, 잘 봐봐요. 요거 집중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요. 자, 우리가 지금 주가, 이 회사의 차트의 주가가 어떻죠? 이 회사의 차트가 우하향이에요. 우하향. 그죠? 좋지가 않습니다. 이런 종목은 뭐요? 사면 안 되죠. 그죠? 사면 안 되는데, 자, 이게 지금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란 말이죠. 근데 움직임 한번 보게 되면 여러분 어때요? 지금 구간? 박스권이죠. 박스권. 자, 박스권인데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냐? 여기 빨간색과 초록색깔 선이 224, 301 장기 이평선입니다. 자, 이 구간을 계속적으로 뭐요? 계속적으로 이탈한 이후에 저항을 맞고 있죠. 저항. 그죠? 마찬가지 지금도 뭐요? 저항을 맞고 있어요. 그럼 이게 좋은 흐름이냐? 아니죠. 근데 잘 봐봐요. 여기서 저항을 맞고 쭉 밀렸는데 지금 봐봐요. 저항을 맞고 밀렸다가 요 빨간 색깔 초록색 선 어떻게 해요? 위로 넘어가죠. 그죠? 위로 넘어가요. 넘어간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어요. 자, 이거는 무슨 말이냐? 큰 추세에서 하락을 하던 이 흐름들을 뭐하고 있다? 돌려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돌려내는 하락 매집 후의 상승 추세의 전환점에서 잡게 되면 주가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우상향해서 가는 경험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정말로 3배 정도는 기본적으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데 항상 우리 뭐요? 100%는 없죠. 100%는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꼭 필요하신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꼭 체크 한번 해보시고, 지금 보게 되면은 과거에 셀바스 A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도 보면은 하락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추세를 돌리고 주가 이렇게 올라갔죠. 보여요? 하락 추세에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걸 터지면서 7배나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 지금 똑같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보면은. 그쵸? 똑같다. 올라만 가면 뭐예요? 급등. 근데 재료가 있다 없다? 있다. 자, 올라가기만 하면 정말 강한 상승 나올 수 있는데 이 회사 재료가 있다 없다? 재료가 있다. 엔비디아 관련돼서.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좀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이 뭐가 있냐면, 자, 패턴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자, 먼저 위쪽으로 올려서 주가를 비싸게 산 이후에 뭐요? 개미들을 털면서 물량을 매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죠. 그죠? 그러니까 올리면서 한번 매집, 내리면서 한번 매집, 1차, 2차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를 올리는 거예요.
공격적으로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눌러서 매집하고 어떻게? 이렇게 올리는 거다. 패턴은 조금씩 다르죠. 올렸다가 빼고 어떻게 이 박스를 크게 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럼 우리는 요런 패턴이 나올 걸 예상해서 뭐 해야 된다? 이 사이에서 매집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그럼 어떻게 나오겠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바로 간다고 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움직임을 예상한다라고 하면 박스권 이후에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추세를 돌려내는 흐름이 나왔냐 안 나왔냐입니다. 거래량을 실어서 앞에 구간 매물을 잡아먹어주는 모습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뭐한다? 상승 탄력에 대한 부분들이 커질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셔서 이 종목 체크 한번 꼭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종목은 시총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많이는 못 드리고 하루에 일정 인원만 드릴 건데, 요거 우리가 로봇주 최근에 엄청나게 강세 흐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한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최근에 수익률이 60% 이상 찍히고 있는데 요 부분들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안 가는데 무조건 기다려야 된다. 무조건 버텨야 된다. 왜? 대장주가 안 갈 수가 없다. 그럼 마찬가지예요. 엔비디아 관련된 로봇주인데 갈 수밖에 없겠죠. 다만 뭐요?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사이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매집을 하시기 바라고요. 010-845-9501 구독자님들께 전달 드릴 거니까 꼭 이쪽으로 황제라고 남기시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